안녕하세요. 똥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술사 백이십이 회 토목시공기술사 종목의 서술 삼 교시 강평을 진행하겠습니다. 전체 문제 읽어보면서 난이도 체크하겠습니다. 일 번 지반 굴착공사 공법의 종류와 공법 선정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 번 폐기물 관리법령 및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령에서 규정된 건설 폐기물의 종류와 재활용 촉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어서 삼 번 문제, 강바닥판 교량의 교면 구스 아스팔트 포장 시 열 영향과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사 번 콘크리트 제품의 촉진 양생 방법을 분류하고 각 양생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오 번 마리나 계류 시설 중 부잔교의 제작, 설치 및 시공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마지막 육 번 도로 포장 공법 중 화이트 탑핑 공법의 특징과 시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일 번 지반 굴착공사 공법의 종류와 공법 선정 시 고려사항 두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일 번 개요입니다. 지반 굴착공사 공법은 굴착 공법별, 벽체 형식별, 벽체 지지 공법별 종류가 있으며 각 공법의 선정 시 지층 조건과 벽체 강성, 차수성, 지보공 및 굴착바닥 안정, 주변 영향, 지하수위 및 환경 및 민원 등을 고려합니다. 대제목 이 번은 지반 굴착공사 공법의 종류입니다. 개요에서 말했듯이 굴착공법에 의한 분류, 벽체 형식 또는 토류벽 공법에 의한 분류, 세 번째는 벽체 지지공법에 의한 분류로 기술합니다. 우선 굴착공법에 의한 분류는 사면개착과 일반개착 그리고 역타공법으로 구분되고, 두 번째 벽체 형식은 H파일, 시트파일, 씨아이피, 에스씨더블유 지하연속벽으로 구분, 그리고 가운데 페이지 지지공법은 자립식과 버팀대식, 어스앵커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똥글아빠처럼 이렇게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만 기술해도 좋은데, 혹은 일 번 또는 이 번, 삼 번 분류 중에 한 가지 또는 두 가지를 선택하시고 각 공법에 대해서 정의 정도 내려주는 이러한 서술 형태도 좋겠습니다. 이어서 대제목 삼 번 지반 굴착공사 공법 선정 시 고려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지반 조건, 두 번째는 주변 환경, 세 번째는 공사 규모 및 기간, 네 번째는 경제성 부분, 다섯 번째는 시공성 및 안정성, 여섯 번째는 계측관리 부분입니다. 지반 조건은 크게 토질과 지하수위에 따른 부분, 그리고 두 번째 주변 환경은 인접구조물, 도로 및 지하매설물, 환경성과 민원에 대한 부분과 개요도, 세 번째 공사 규모 및 기간은 굴착 깊이, 굴착 면적, 공사 기간 등의 내용인데 특히 굴착 깊이에 따른 안정성 부분 내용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어서 경제성 부분은 공사비와 유지관비, 시공성 부분은 장비 및 인력, 현장 접근성 등이 되겠고, 마지막 계측관리 부분까지 공법 선정 시 충분히 고려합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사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이 번입니다. 폐기물 관리법령 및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의한 법령에서 규정된 건설 폐기물의 종류와 재활용 촉진 방안 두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일 번 개요. 건설 폐기물이란 건설공사로 인한 건설 현장에서 발생되는 오 톤 이상의 폐기물, 공사를 시작할 때부터 완료할 때까지 발생하는 것만 해당됩니다. 자, 요렇게 건설 폐기물에 대한 정의만 개요에서 내려줍니다. 이어서 대제목 이 번 폐기물 관리법령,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령에서 규정된 건설 폐기물의 종류입니다. 대제목이 너무 긴데 실질적인 수험자분들은 건설 폐기물의 종류 요렇게만 써주셔도 됩니다. 폐콘크리트, 폐아스팔트 콘크리트, 폐벽돌, 폐블럭, 그리고 폐목재 등이 해당됩니다. 자, 이런 부분은 이해가 필요 없고 암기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됩니다. 대제목 삼 번 건설 폐기물의 재활용 촉진 방법인데 똥글아빠는 발생을 억제하는 방안, 그리고 재활용하는 방안, 세 번째는 건설 폐기물을 줄이거나 그리고 재활용하는 관리를 강화하는 방안으로 크게 구분하였습니다. 발생을 억제하는 부분, 순환골재의 의무 사용이라든지 그리고 폐기물 배출량 감소 약속, 그리고 친환경적 건설자재 사용 등이 해당됩니다. 촉진 방안은 자, 발생 억제와 재활용과 관리 강화 부분이 있다. 자, 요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이어서 대제목 사 번은 건설 폐기물의 재활용 방안입니다. 자, 요 부분은 대제목 삼 번에 중제목으로 들어가도 좋고 요렇게 따로 나와서 엑스트라로 적어도 좋습니다.
건설 폐기물의 재활용 방법은 폐콘크리트, 그리고 철근, 그리고 벽돌 및 블럭, 그리고 목재류 및 벤토나이트, 지하수위 부분을 재활용할 수 있겠고, 이어서 마지막 결론을 쓰고 답안을 구성한 사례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건설 폐기물 자동 분류 또는 선별 시스템, 자, 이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삼 번입니다. 강바닥판 교량의 구스 아스팔트 포장 시 열 영향과 시공 시 유의사항 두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일 번 개요입니다. 강바닥판 교량은 차량 하중을 지지하는 바닥판이 강재로 이루어진 교량이고, 구스 아스팔트는 이백 도씨 이상의 온도로 시공하는 포장 형식을 말합니다. 구스 아스팔트 포장 시 열 영향으로 강바닥판의 열 변형과 문제점이 유발될 수 있고, 이에 따라서 시공 시는 시공 전, 시공 중, 시공 후 공사 단계별 온도관리 및 포설 방법 등에 특히 유의해서 시공합니다. 대제목 이 번은 구스 아스팔트의 단면도와 특징입니다. 구스 아스팔트의 단면도를 이렇게 대표적으로 그려주고 장점과 단점으로 나누어서 특징을 기술합니다. 가운데 페이지 대제목 삼 번 구스 아스팔트 포장 시 열 영향 물어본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강바닥판의 열 변형인데, 구스 아스팔트의 시공 순서를 이렇게 차트 형태로 보여주고 시공에 따른 횡방향 변형과 종방향 변형에 대한 부분을 기술합니다. 이어서 구스 아스팔트 시공 시 발생되는 열 영향에 따른 문제점입니다. 포장균열, 바닥판 변형, 그리고 구조적 손상, 방수층 손상 등의 문제점이 발생하겠고, 이어서는 열 영향을 검토하는 방법과 열 변형에 대한 관련 그래프를 하나 그려줍니다. 이어서 대제목 사 번 구스 아스팔트 포장 시공 시 유의사항입니다. 구성을 따로 할 수 없는 경우는 시공 전, 시공 중, 그리고 시공 후로 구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시공 전에는 바닥판 상태 점검, 온도 변화 예측 등을 유의하고, 시공 중에는 특히 온도 관리 부분, 그리고 포설 방법 부분, 그리고 시공 속도와 장비 등에 유의하고, 시공 후에는 모니터링 부분, 특히 온도에 대한 모니터링 부분과 포장 상태를 점검하는 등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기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구성한 사례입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사 번 콘크리트 제품, 피씨 제품의 촉진 양생 방법을 분류하고 각 양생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나왔습니다. 분류하고 바로 설명하는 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일 번 개요. 콘크리트 제품, precast concrete, 피씨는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콘크리트 부재로서 생산 공정에서 조기 강도 확보가 필요합니다. 피씨에 대한 정의고, 이어서는 적용 가능한 촉진 양생 방법으로는 증기, 전기, 오토클레이브 및 급열 양생 등이 있습니다. 분류만 이렇게 썼고 이어서 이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콘크리트 제품의 촉진 양생 방법을 분류, 설명하는 대제목을 가져갑니다. 첫 번째는 증기양생, 두 번째는 전기양생, 세 번째는 오토클레이브 양생, 네 번째는 급열 양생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 증기양생 부분 개요와 적용 사례, 특징에 대해서 기술하고, 전기양생 마찬가지로 개요, 사례, 특징, 오토클레이브도 개요, 사례, 특징, 필요한 경우 개요도와 그래프도 같이 그려줍니다. 마지막 급열 양생도 마찬가지로 개요와 사례, 특징에 대해서 기술하고 마지막 삼 번 결론을 쓴 답안 형태가 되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오 번입니다. 마리나 계류 시설 중 부잔교의 제작, 설치 및 시공 시 고려사항입니다. 시공 단계별로 고려사항 전체를 쓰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일 번 개요. 부잔교는 수위 변동에 따라 상하로 움직이는 구조물로서 선박의 계류와 승하선을 지원하는 마리나 계류시설입니다. 대제목 이 번은 부잔교의 개요도와 구성별 역할입니다. 부잔교 개요도를 그려주시고 주요 구성 요소, 부교라든지 연락교, 도교, 계류 체인 등에 대해서 정의 정도 내려줍니다. 이어서 본론을 쓰기 전에 이렇게 몇 줄이 남았으니까 부잔교의 특징, 핵심 특징 몇 가지를 써서 한 페이지를 완성합니다. 첫 페이지는 물어본 내용을 쓰기 위한 엑스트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 페이지 대제목 삼 번 부잔교 제작 시 고려사항, 아래 설치 시 고려사항, 우측 페이지 시공 시 고려사항입니다. 먼저 제작 시 고려사항으로는 구조적 안정성 부분, 내구성 및 재료 선정, 제작 공정 관리 부분이 있겠고, 설치 시는 현장 조건 분석, 계류 시스템 설계 부분, 그리고 안정성 확보 부분, 그리고 시공 시는 공정관리, 그리고 시공 환경 대응, 안전관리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구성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마리나 계류시설 중에 부잔교가 나왔을 때는 추가할 수 있는 엑스트라가 심해용 계류 시스템 구축 개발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고성능 부잔교, 그리고 부잔교의 유지관리 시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 자, 요런 부분은 엑스트라로 가져가셔도 좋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의 육 번입니다. 도로 포장 공법 중 화이트탑핑 공법의 특징과 시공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 문제는 화이트탑핑에 대한 용어 정도를 이렇게 준비하셨을 텐데 서술로 나왔기 때문에 한 페이지 분량을 세 페이지로 늘리는 이러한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난이도를 보라색으로 했고요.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서 공부는 한 페이지로 했지만 세 페이지로 늘려 쓰는 방법까지도 연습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개요입니다. 화이트탑핑 공법은 기존 아스팔트 포장의 파손 발생 시 아스팔트 포장층을 제거하지 않고 그 위에다가 콘크리트를 바로 덧씌우는 포장 공법입니다. 공법은 아스팔트 포장의 단점을 보완하고 콘크리트 포장의 장점을 활용해서 도로의 내구성과 성능을 향상시키는 특징을 가집니다. 개요 일 번이 화이트 탑핑에 대한 정의 부분하고 시공 방법까지 이렇게 같이 썼고 특징은 이렇게 개요 이 번에 썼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제목 이 번은 화이트 탑핑 공법의 원리와 구분입니다. 원리 부분의 그림과 시공 방법, 그리고 화이트 탑핑을 이렇게 용도별로 구분합니다. 대제목 이 번은 본론의 내용을 쓰기 위한 엑스트라이고 똥글아빠는 강평을 준비하면서 확인했던 내용입니다. 수험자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시험장에서 굳이 쓰지 않고 이어서 특징과 시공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대제목 삼 번의 화이트탑핑 및 일반 아스팔트 공법의 특징 비교입니다. 자, 화이트탑핑 공법과 아스팔트 공법을 이렇게 그려주고 화이트탑핑, 아스팔트 덧씌우기에 대해서 내구성과 주행 안정성, 시공성, 경제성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수험자 분들께서는 시험장 가셔서 똥글아빠처럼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고요. 첫 번째는 장점, 화이트 탑핑의 장점, 그리고 단점. 자, 요렇게 최대한 페이지를 늘려서 한 페이지 또는 반 페이지 이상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우측 페이지 대제목 사 번 화이트 탑핑 공법의 시공 방법, 시공 순서 및 방법입니다. 기존 포장면 처리, 타설, 양생, 줄눈 설치, 표면 청소 및 교통 개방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보면 기존 포장면 위에 콘크리트 포장을 더 씌우는 그 부분만 머리에 떠올려도 시공 순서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 우측의 내용을 화이트 탑핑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모르더라도 콘크리트 포장과 관련된 내용을 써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용어 정도만 공부를 하더라도 이렇게 페이지를 늘려 쓰는 방법, 그리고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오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구성한 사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백이십이 회 서술 삼 교시에 대한 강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